안녕하세요. 금일은 한국조선해양의 선박 수주와 삼성중공업 선박 소식을 함께 전달드리겠습니다. 첫째는 한국조선해양의 자회사 현대삼호중공업의 선박 수주 소식입니다. 금일 한국조선해양의 자회사 현대삼호중공업은 메탄올 연료 추진 초대형 컨테이너 운반선 수주를 공시하였습니다. 금일 수주한 선박의 척수는 12척입니다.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언론에서는 선박 발주 예정으로 전하고 있었는데 하루 만에 계약 소식이 전해지는 것을 보면 정말 시장 빠르게 돌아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메탄올 연료 추진 초대형 컨테이너 운반선의 발주 선사는 유럽 소재 선사로 공시가 되었습니다. 정확한 선주사의 정보가 입수되면 영상의 댓글로 전달드리겠습니다. 수주한 메탄올 연료 추진 초대형 컨테이너 운반선의 계약 금액은 척당 1억 7,134만 달러 수준이며 총 금액은 20억 5,615만 달러 수준입니다. 원화로는 총 2조 5,264억 원 규모의 수주입니다. 이번 선박 수주에 적용된 환율은 1228.7원이 적용되어 선가가 산출되었습니다. 선박의 계약 금액은 매출액 대비하여 59.57%를 차지하는 수준입니다. 선박의 인도 시기는 2026년 4분기까지 순차로 건조되어 선조 측에 인도되는 것입니다. 계약 기간을 살펴보면 계약 시작일은 2023년 1월 31일이며 계약 종료일은 2026년 12월 21일입니다. 한국조선해양은 현재까지 총 24척, 금액으로 37억 7천만 달러를 수주해 연간 수주 목표인 157억 4천만 달러의 24%를 달성했습니다. 수주한 선종을 보면 PC선 5척, LNG 운반선 5척, LPG 운반선 2척, 메탄올 컨테이너선 12척이 있습니다. 둘째는 삼성중공업의 LNG 운반선 수주 소식입니다. 금일 삼성중공업은 LNG 운반선 수주를 공시하였습니다. 금일 수주한 선박의 척수는 2척입니다. 수주한 LNG 운반선의 발주선사는 오세아니아 소재선사로 공시가 되었습니다. 정확한 선주사의 정보가 입수되면 영상의 댓글로 전달드리겠습니다. 수주한 LNG 운반선의 계약 금액은 척당 2억 4,810만 달러 수준이며 총 금액은 4억 9,621만 달러 수준입니다. 원화로는 총 6,097억 원 규모의 수주입니다. 이번 선박 수주에 적용된 환율은 1228.7원이 적용되어 선가가 산출되었습니다. 선박의 계약 금액은 매출액 대비하여 9.2%를 차지하는 수준입니다. 선박의 인도 시기는 2027년 1분기까지 순차로 건조되어 선조 측에 인도되는 것입니다.
계약 기간을 살펴보면 계약 시작일은 2023년 1월 31일이며 계약 종료일은 2027년 1월 15일입니다. 올해 초 실적으로 집계된 15억 1천만 달러 규모의 FLNG 부유식 액화천연가스 생산 설비 1기를 포함해 한 달 새 20억 700만 달러의 수주 실적을 거뒀습니다. 삼성중공업은 현재까지 수주한 금액은 연간 수주 목표인 95억 달러의 21%를 달성했습니다. 이것은 2023년에 삼성중공업이 수주한 첫 번째 LNG 운반선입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